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퇴직한 사람들 그리고 나이 많은 사람들을 위한 초고령사회 일본이 사는 법 최신 신간입니다. 우리보다 한 10년 먼저 초고령사회를 맞았죠, 일본은. 우리는 내년 2025년이면 전체 65세 이상 시니어들이 20%가 되는 해입니다. 그걸 초고령 사회라고 그러는데 깝깝하죠. 퇴직하고 할 일도 없고, 그 다음에 그들이 1100만, 뭐 1000만이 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위한 여러 가지 뭐 혜택이라든가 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혀 없으니까요. 이 작가는 김웅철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아마 일본에서 그 오랫동안 특파원으로 근무하면서 일본의 고령화 사회를 연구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초고령 사회 일본에서 길을 찾다라는 책도 냈었고요. 이번에 초고령 사회 일본이 사는 법이라는 책을 냈습니다. 이 앞에 표지에 보니까 세상에 없던 문화와 비즈니스가 출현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대한민국 코앞에 닥친 초고령 사회. 여기에 이제 그 추천하신 분들 그 앞에 이렇게 이름이 항상 있잖아요. 여기 보면 사람 사는 건 다 똑같겠죠. 일본이든 한국이든 <laughs> 미국이든 나이 들면 힘 빠지고 또 퇴직하면 수입 없고 똑같죠. 다를 게 있겠어요. 어쨌든 오랫동안 우리보다 한 10년 앞서서 초고령 사회를 맞은 일본의 사례를 통해서 이제 알아보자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간병, 이게 이제 큰 문제 되겠죠. 돌봄, 새로운 사업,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이 책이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스타벅스 치매 카페가 별도로 있고요. 그 다음에 demand 교통. 요즘에 이제 지방 같은 데는 사람이 많이 안 다니시니까 그 마을버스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요청을 하면, 예약을 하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이렇게 안내하는, 그 다음에 반려동물들도 이제 노견, 반려동물들이 보통 반려견이 한 14세 정도 사나 봐요. 15, 14년에서 15년 정도. 7년이 넘어가면 노견이라고 한대요.
근데 이제 반려동물들도 이제는 치매도 걸리고요. 그래서 이제 반려동물 요양원도 생겼고, 그리고 또 이제 치매 머니라고 그래서 이것도 설명하겠지만 치매에 들면 다 기억 못 하시잖아요. 그러면 우스갯소리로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치매 걸림으로 인해서 병원 치료를 못 받아서 돈이 없으니까 죽는 사례도 있다고 그래요. 근데 치매 머니는 이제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치매 걸리게 되면 사전에 예약한 대로 돈을 통장에서 빼서 치료도 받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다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 뭐 돈 많은 사람들이 변호사 통해서 공증하지 않더라도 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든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우리 일본보다 우리보다 한 20, 20년, 여기 20년이라고 되어 있네요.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 나라이기 때문에 아마 살아있는 인류학 교과서라고 되어 있네요. <laughs> 의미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목차 보면 내용 다 안 읽으셔도 될 것 같아요. 목차에 보면 함께 그리고 천천히, 나이 들면 사람들이 좀 행동이 늦어지잖아요. 손도 좀 마음대로 안 움직여주고. 그래서 계산대 앞에 가면은 막 조급하죠. 사람들 줄 서 있고 내가 뭐 하나 늦으면 미안하고. 근데 그런 것들을 여기서는 이제 없애게 했죠. 그래서 느긋하게 천천히, 이 말 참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느긋하게 천천히. 이걸 초고령 사회 핵심 키워드라 그랬는데, 그래서 편의점에 슬로우 계산대가 생겼고요. 슬로우 계산대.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일반 치매 카페가 있었는데 그 카페에는 치매 환자나 가족들이나 관련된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거였는데 브랜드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스타벅스에서 치매 카페를 만들어서 브랜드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찾아가기도 좋고 좋은 곳에 가서 식구들하고 얘기 나누는 그런 것이 있고요. 아까 말한 대로 demand, 그러니까 주문형 교통이죠. AI를 접목해서 예약받은 데를 쫙 배정해가지고 잘 돌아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보기라든가, 그 다음에 묘지 청소, 그 다음에 산보를 동행해 준다든가, 취미 상대해 주는 거, 이런 대행 서비스들이 많이 일본에 상용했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일본에는 손자의 날이 있대요. 왜냐하면 돈을 다 누가 갖고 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손자의 날을 만들어서 아이들한테 선물하도록 하는, 그것도 굉장히 큰, 뭐 빼빼로데이 같은 거겠죠. 그 다음에 이제 반려견도 고령화가 되기 때문에 반려견을 위한 요양원, 방문 요양 서비스가 나와야 되겠다. 요즘에 우리나라도 장례라든가 화장 이런 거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우리도 이제 지금 검토 중인데, 수입이 있으면 연금을 깎잖아요. 국민연금을. 그거를 은퇴자 연금 감액제를 일본은 폐지했습니다. 그 몇 푼 벌지도 않는데 그거를 번다 그래서 하니까 얼마 전에는 국민연금을 이렇게 좀 깎아달라고 하는 분도 계셨다고 그래요. 이렇게 덜 받게 해달라고. 그 저기 뭐야, 뭐 기초연금도 받고 뭐 여러 가지 하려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소득이 좀 있어. 그러니까 일을 자꾸 해야 건강하잖아요. 그래 오래 살고 건보재정도 빵꾸 안 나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일본은 이미 오래전에 은퇴자 연봉 감액제를 폐지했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이제 고령자들이 많이 근무하니까 고령자들 산재를 막기 위해서 매뉴얼을 별도로 만들었다고 하고요. 아까 말한 대로 치매 머니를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제도도 만들었고요. 일본에는 이제 재학생 평균 연령이 62세인 대학도 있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폐교 위에다가 어른들의 학교를 만든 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시부야, 우리말로 명동 같은 데 일본에, 거기다가 지금이 나의 전성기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시니어들이 이제 무슨 사업 구상도 하고 하는 모임들을 갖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신세대 고령자의 등장인데 세 가지가 있어요. 노후 은퇴, 은퇴하지 않는다. 노후 의존, 의존하지 않는다. 노후 무리, 무리하지 않는다. 이런 걸 했고요. 그리고 요양원에서는 이제 요양 자기가 받기만 하는 게 아니라 자기도 건강하고 일도 하고 해서 좀 더 이렇게 건강을 지키는 것들. 그 다음에 이제 구강 케어를 많이 하니까 아시아요? 저희 폐렴으로 많이 돌아가시는데 특히 이제 그런 부분들을 구강 케어를 깨끗하게 했더니 아주 굉장히 많이 개선됐다고 그래요. 오연성 폐렴 제로 프로젝트. 저는 이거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요. 구강 케어, 그 다음에 요양원에서 같이 움직이면서 하는 거. 옛날에 그랬도 그런 것도 있었어요. 이렇게 요양원에서 화분을 그냥 아무나 돌보는 게 아니고 한 사람한테 이건 관리하세요라고 해놨더니 그 관리를 하기 위해서 정신을 이렇게 집중하고 해서 그런지 굉장히 건강하시고 식사도 잘 하시고 굉장히 좋았다고 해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렇게 일을 함께하는 고령자 프로젝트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배설 케어하는 것도 있고요. 일본에는 또 기저귀 없는 요양원이 있다고 해요. 기저귀 찬다는 게 좀, 사람들이 좀 그렇잖아요. 그런 거를 없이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경비도 세이브하고 하는 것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옛날에 우리 가정의 제도라는 게 있었는데 그 제도에 뭐 정형외과, 외과 이런 것처럼 이제 종합진료의라고 그래서 시니어를 위한 그런 제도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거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버스가 오지 않는 버스 정류장. 이게 치매에 걸리신 분들이 자꾸 집을 나와서 어딜 가셔야 된다고 그래요. 그리고 자꾸 버스 타고 어디 멀리 가세요. 그럼 못 찾아요, 가족들이. 그런데 여기는 특별하게 버스가 오지 않는 버스 정류장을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요양원에 계신 분들, 치매 걸리신 분이 나갔다가 버스 정류장에 앉아서 기다리시는 거예요. 버스가 올 때 오지 않겠나 하고. 그건 모르죠. 그분들은 버스가 안 다니는 건지를. 그러면 이제 좀 있다가 누군가 찾다가 없으면 나와서 할머니 오늘 버스가 안 오는 모양이에요. 내일 또 나오세요. 그리고 다시 모시고 간다고 해요. 나 이거 참 좋은 것 같아요. 치매 노인들이 교통을 타고 멀리 가서 가족들이 찾을 수 없도록 하는 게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건 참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니까 메디컬 피트니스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MZ 세대와 이제 짝꿍이 되는 시니어들 같이 이제 서로 도로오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책들이 여기에 수태 글들이 다 있습니다. 제가 이걸 다 설명하기는 어렵고요. 어쨌든 여기 이제 제가 여기 홈페이지를 클릭해 놨는데 사진과 함께 이렇게 클릭해놨어요. 세상에 없는 문화와 비즈니스가 출현하다. 일본의 고령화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예견하는 거울이다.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스타벅스, 치매 카페 같은 것들, 그 다음에 AI 택시라고 그래요. 이제 demand 택시, 주문형 택시가 되겠죠. 우리나라도 아마 지방 같은데 공공교통이 안 되는 곳은 100원 택시, 그래서 100원만 내면 타는 택시들도 있겠죠. 그리고 난 이 말이 제일 좋습니다. 느긋하게, 천천히. 빨리 서두르다 보면 실수하니까요. 요즘엔 화장실 가도 금방 바로바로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시니어들도 그렇고요. 아니면 앞으로 이제 1000만이 넘는 액티브 시니어들, 돈을 다 갖고 있잖아요. 수입은 없어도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사업을 구상하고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초고령사회 일본이 사는 법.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